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한 명의 엄마입니다. 저의 이야기를 해볼게요. 와, 시원하니 좋다. 바다는 언제 봐도 기분이 좋아.
당신 뭐해? 바다 보고 있었구나. <laughs> 그냥 부쩍 요즘 아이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
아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지. 나도 아이 갖고 싶어. 우리 아이니까 얼마나 예쁘겠어. <laughs>
그러니까 말이야. 한 백 명 정도는 아이가 있으면 좋겠다. 엄청 많아서 아이들이 바글바글하면 좋겠어. <laughs>
세 명도 열 명도 아니고 백 명씩이나? 백 명 낳을 수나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백 명 낳으면 난 하늘나라에 가 있겠는걸?
아, 당신 농담도 참. 그래서 말인데 당신이 아직 젊고 어리기도 하고 몸매부터 건강 생각도 많이 하니까 대리모를 통하여 아이를 가지면 어떨까?
대리모? 그래, 그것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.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백 명도 가질 수 있겠네. 저희는 예전부터 이야기하던 아이들에 대하여 남편과 말을 하게 되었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대리모를 통하여 아이들을 데려왔어요. 생물학적으로는 남편과 저의 자녀이며 대리모를 통하여 출산만 하게 된 거죠. 음, 음. 아이고, 너무 이쁘다. 우리 첫째가 되겠구나, 너가. <laughs>
그러게, 너무 이쁘고 귀엽다. 인형 같아 정말. 앞으로 되는 대로 아이들을 더 드려야겠어. <laughs> 행복해라.
당신도 욕심도 많아. 벌써 스물한 명이나 됐어요, 우리 아가들이.
난 아직도 백 명은 정말 있으면 좋겠어. <laughs> 나의 하루 일과가 아이들로 인하여 싹 씻기는 기분이야. 내 전담비서 김 실장이 당분간 당신 옆에서 아이들 위하여 체크해 줄 거니까 필요한 건 김 실장한테 이야기해요. 알겠지?
알겠어요. 김 실장한테 이야기할게. 사모님, 귀여운 아기들 키우시는데 불편한 점 없으신가요? 뭐든 말씀해 주시면 준비하겠습니다. 우선 보모가 열여섯 명 정도는 있어야 할 것 같으니 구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이 월말이니까 다음 주에 비용 나갈 것 계획과 여지껏 지출한 내역 이야기도 부탁해요. 물론이죠, 사모님. 준비하는 대로 보고 드리겠습니다. 우리 보모 해주시는 분들이 살뜰히 아이들을 봐줘서 너무 감사해요. 저도 덕분에 편하고 행복하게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고마워요. 아니에요, 사모님. 이렇게 많은 아기들을 보모팀으로 보니 저희도 신기하고 행복하네요.
맞아요, 사모님. 덕분에 저희도 편하게 일하고 다 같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네요. 사모님, 저번 달에 말씀하셨던 지출건에 대하여 보고 드리려고 하는데 잠시 시간 괜찮으실까요?
네, 좋아요. 말씀해주세요.
나도 같이 들어볼까? 궁금하다. <laughs>
네, 우선 아이들 낳는데 들어간 대리모에게 지급한 비용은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지급되었고요. 현재 긍정보모를 통하여 일하고 있는 보모 열여섯 명에 대한 인건비는 일 년에 이억 가까이 들어갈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리고 소모품 경우 주 단위로 파악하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기저귀 스무 세트, 분유 오십삼 통, 아기들을 위한 제품들까지 하여 약 육백만 원어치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
좋아요. 감사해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는 거죠, 여보?
응, 그러네. 김 실장 고마워. 얼마 안 들어가고 있구나.
아이들을 위해서 버짓을 더 늘려도 좋으니 여유롭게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게 잘 관리해줘. 알았지?
예, 회장님 염려 마십시오.
당신 이번에 긍정 백만장자 잡지 표지에 나왔어요. 알고 있어요?
아, 이번에 나왔어? <laughs> 저번 달인가 촬영 스케줄 있었던 것 같은데 몇 장 찍어가더니 거기에 실렸나 보구나?
회장님, 호텔 실적 보고도 말씀드릴까요?
아니야, 괜찮아. 그건 사무실 가서 보고받을게. 집에선 좀 쉬고 싶네. 허허. 우리 애기들 뭐하고 있나 봐볼까?
여보, 내가 당신을 위해서 특별히 요리해봤어. 초콜릿 듬뿍 돼지코 스테이크예요. 어서 먹어봐요.
오, 특이한 음식이네. 냠냠, 맛있다. 하하, 우리 애기들도 먹고 싶은가?
애기들은 우유 먹어야지. <laughs> 여보, 백 명 데려오려면 우선 아이들이 조금 크는 대로 또 데려와야 할 것 같은데요? 여보 생각은 어때?
그러게, 내 생각도 그래. 우선 이십일 형제가 조금 성장하면서 다음 세대 아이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삼, 사 년 정도 뒤로 생각하면 어떨까 싶은데.
좋아요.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잘 됐네요.
안녕하세요. 긍정 대리모에서 나왔어요. 스물한 명에 대한 비용은 너무 잘 받았고요. 그 외에 대리모들에게 전달해 주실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저희가 직접 만나서 말씀드릴 수는 없나요? 너무 감사해서요.
죄송합니다, 사모님. 대리모들과 직접적으로 친분을 만들거나 접촉하는 건 저희 긍정클리닉에선 불가합니다. 서로 모르고 일이 진행되는 게 저희 업무 방식이에요.
그렇군요. 괜찮아요. 어쩔 수 없죠. 저희 덕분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건강식과 맛있는 음식 많이 드셔야 할 텐데요.
자, 여기요. 이건 별도로 제가 그분들에게 제공하는 비용입니다. 각자에게 나눠주시고 좀 더 몸 건강관리 해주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몇 년 후면 저희가 추가적으로 더 아이들을 데려왔으면 하고 향후 백 명까지 만들고 싶어서요.
대단하시네요. 알겠습니다. 감사히 잘 받고 잘 전달하겠습니다.
저희는 이렇게 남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이지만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자라고 있어요. 대리모들 또한 일주일에 절반 이상 집에서 기거하며 보내고 있지요. 다음에 아이들이 더 오게 될 상황에 대한 기대가 커요.